홍콩 가려면 동방신기 미키 유천 시아준수 팬픽 마왕을 읽어야 된다는데요. 이거 레알인가요?
예, 당연하지.
유수가 뭔데?
미키 유천 시아준수 커플링입니다. 이 아이들이 하는 사랑은 구십구 퍼센트의 유천이의 노력과 일 퍼센트의 준수의 선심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마왕이라는 작품은 준수가 유천이와 함께 마왕을 찾는 이야기입니다. 자세한 건 작품을 직접 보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영화화 제의도 받았던 작품입니다.
셋. 아, 잠깐만.
안 보이잖아.
이렇게 해야겠다. 하나, 둘, 셋.
저 양조위랑 장국영 그거 빨리 보세요.
해피투게더요?
네.
네. 저는, 저는 금성무요. 어, 다 다르네.
음, 그니까.
제가.
근데 되게
하나, 둘, 셋.
시키는 게 더 잘 나오네. 아, 지금까지 후레쉬 켜서 찍었는데. 그렇게 맛없게 나오지?
소스 그거 아니야?
그러니까 내가 <laughs>
왜? 존나 무섭게 생겼.
개처 맛있어. 와, 대박이다. 나는 어떻게 이게 관광지라고요? 그 영화에 나온. 와, 근데 뭔가 진짜 그 계속 삐끼질하는 사람들 때문에 영화 속 들어온 느낌이야.
인정. 하나, 둘, 셋. <laughs> 하나, 둘, 셋.
아, 진짜?
야, 이 사람 나보다 손 작아.
제 키짱.
어, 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님.
아, 마그넷도 하나 사야 되는데. 이거 사, 마그넷. 싫어. 응. 하나, 둘, 셋.
어, 뭐야, 야. 근데 좆됐어.
하나, 둘, 셋. 오케이. 하나, 둘, 셋.
아, 잠깐만. 커피, 커피 마시고 싶은데?
저 사진 좀.
와, 냄새.
사진 잘 찍어보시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준수 오빠 여기서 다섯 명 데리고 도망친다고?
어. 레알 리스펙한다.
불 질러서?
레알 리스펙한다. 하나, 둘, 셋. 와, 지린다.
와, 어, 이거는.
근데 하나도 안 담겨. 하나, 둘, 셋. 착. 저 안 찍을래요.
하나.
Uh, around three hundred more. Now your price is only one hundred more. Your price is under uh, two hundred, but here if the standard price may be three hundred thirty.
얼마라고?
Uh, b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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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w no include the drinking, no include the snack.
three hundred?
If you the the if you are the uh first class first class price, you you have a coke or, or, or a snack. But now no, okay.
아, 마카오다. 하나, 둘, 셋.
사진을 찍고 싶으셨나 보다. 아니, 그리고
하나, 둘, 셋.
좀 더 뒤로 가봐. 안 죽어. 어, 야, 무서운 거는 어제가 진짜 무서웠지.
카페 마시자.
그래. 가자.
하나, 둘, 셋.
아, 이거 불닭볶음면 냄새 나는데?
미친, 맛있겠다. 음, 맛있어. 가지튀김.
이거 봐봐요.
아, 덩치가 큰 건가?
다시 하고 싶은데.
아. 야, 너무 분해나.
아, 여기, 여기가 유명한 여기가 괜찮은데.
버튼 누르면은 성 벽면 벗겨지면서 금 나오는 거 있었는데 병, 건물 벽 전체가 금이야. 보이지?
뭐라는 거야, 씹다가. 하나, 둘, 셋.
풀어, 풀어줘. 아, 생각보다 잘 안 빠진다.
그러네.
빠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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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진다.
어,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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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아니, 나 알끈 빼고 다 빠졌네.
다 날라갔어. <laughs>